이번 투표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같이 생각해 볼까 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안으로는, 나라 안으로는 민주주의를 수립하는 거고요. 밖으로는 우리의 자주권을 찾는 일입니다. 동학혁명 당시에 국태민안이 있었고요. 척양, 척외가 있었습니다. 국태민안은 나라 안의 삶을 안정시키자는 것이고요. 척양, 척외는 서양 것들 그리고 외놈들 물리치자는 얘기였습니다. 이번 선거는 바로 그 두 가지 의미가 우리 역사상 어느 때보다 크게 자리 잡은 선거라고 봅니다. 그 윤석열 호를 반파 정도는 안 됩니다. 대파시켜야 됩니다. 윤석열 호를 대파시키는 것이 우리나라의 안정을 찾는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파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곳곳에 정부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외세 추종 세력들 의외로 많습니다. 예전에 친일 부역하던 그 핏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은 미국을 등에 업고 자기들의 이속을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는 무리들. 그래서 이들을 심판하는 것은 척양, 척외, 보국 안민, 국태민안 모든 것을 다 한 큐에 해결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선거가 1948년에 있었던 50 총선거입니다. 커다란 맹점이 뭐냐? 해방 후 우리 민족의 의지가 완전히 반쪽이 된 상태에서 치른 선거라는 얘기입니다. 해방 후에 우리 민족은 이제 외세로부터, 그러니까 일제로부터 해방이 됐으니 진짜 나라다운 나라 한번 만들어보자. 전국에서 우리 자치기구를 스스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아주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여운형의 건국준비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요. 그런데 미군이 들어오면서 이거를 다 부셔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우리가 앉혔던 그 요직을 다 끌어내리고 일제 부역하던 놈들을 그 자리에 앉혔어요. 이것은 다 아는 역사적인 현실입니다. 그 이후에 치러진 선거가 바로 50 총선거. 이것이 주제가 뭐냐? 남한만의 단독 선거입니다. 남과 북 통일정부가 아니고 북쪽은 배제시키고 남쪽 이승만 정권 세워서 반쪽만 나라를 세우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50 총선거였고요. 우리 민족은 이에 반발했습니다. 김구, 김규식 같은 분들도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런 분들은 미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거나 고초를 겪었죠. 그러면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이 단독선거, 단독정부 수립을 반대하는 그런 시위가 제주도에서 있었고요. 이 제주도민을 학살한 것이 바로 4.3 사건입니다. 제주도민의 10분의 1에 해당하는 우리의 민족의 인명이 살상이 됐습니다. 학살이 됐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온 것이 바로 우리 선거의 역사입니다. 이승만은 이 외세가 세운 정권답게 지지 기반이 없으니까 친일 세력을 대거 기용을 했고요. 여기에 반발하는 많은 이 국민들을 속이고 분열시켜야 했습니다. 투표에서도 그런 것이 나타나서 결국 3.15 부정선거가 들통이 나면서 쫓겨나게 됐죠. 그 이후 박정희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봄을 찾아오려고 4.19 혁명도 일으켰고 87년 6월 항쟁도 일으켰고 또 박근혜를 쫓아내는 촛불 항쟁도 있었지만 이것이 진정 우리의 뜻을 완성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다.
바로 반쪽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주권을 갖지 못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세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어지다 보니까 뭐가 될 듯 하다가도 다시 무너지고 다시 무너지고 그랬습니다. 자주적인 대통령 선거로 선출했다고 우리는 정말 좋아했죠. 노무현 대통령. 그러나 결국 제 뜻을 이루지 못하고 대통령 퇴임 후에도 자유롭지 못한 생활을 하다가 결국 서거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촛불 대통령으로 우리가 뽑았다고 정말 좋아했습니다. 기대했습니다. 평양 능라도 경기장에 가서 15만 평양 시민들 앞에 정말 우리 이제 그만 싸우고 통일하자 이 얘기를 할 때는 정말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맥없이 주저앉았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미국 때문입니다.
벌써
자주권이 없는 나라에서 선거라는 것은 이렇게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워진 이제 윤석열 무리, 이들은 노골적으로 외세를 아주 등에 업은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짧게 하라고 그랬어요.
후쿠시마 원전수를 안전하다고 하는 그런 무리들, 미국이 원하는 대로 훈련을 앞장서서 하면서 북을 자극하는 그런 무리들입니다. 이런 외세, 본색 다 드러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싸움은 민주주의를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자주권을 수립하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이번 선거입니다.
이 손바닥을 보십시오. 손바닥 안쪽은 이렇게 뭔가를 쥐는 것입니다. 보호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손바닥을 한번 뒤집어 보십시오. 이것은 주먹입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힘입니다. 이 힘이 없는 한 우리 민주주의를 제대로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는 민주주의도 되찾고 동시에 이 외세로부터도 독립하는 그런 선거라는 이 중요한 두 가지 면이 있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면서 요거를 구호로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호
대파하고
친미 친일
파멸하자!
감사합니다.